오늘 90도를 육박하는 더운 날씨 속에 다운타운 펄싱 스퀘어에 아이스링크가 문을 열었습니다. 올해 16년째로 LA의 명소로 자리 잡은 아이스링크는 시민들의 요청으로 지난해보다 더 커졌습니다. 김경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LA 다운타운 도심공원 펄싱 스퀘어에서 은빛 아이스링크가 자리 잡았습니다. 올해 16년째로 2011년 주니어 월드페어 챔피언과 LA 아이스 극장 단원들이 개장 축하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아이스링크 관계자는 도심 속에서 가족과 직장인들이 스케이트를 즐기고 프로포즈와 결혼식 등 LA 명소로 자리 잡고 있다며 오늘 개장으로 앞으로 2주간 약 1만 6천여 명이 방문할 것에 대비해 스케이트뿐 아니라 모든 편의 시설 준비를 마쳤다고 설명했습니다. 개장 행사가 끝나자 어린이들은 얼음판으로 뛰어듭니다 여기저기서 넘어지기도 하지만 주니어 챔피언과 극장 단원들의 지도로 한발 한발 미끄러집니다 90도를 육박하는 더운 날씨에도 어린이들은 즐겁게 스케이트를 즐깁니다. 아이스링크 설계 관계자는 바닥은 차가운 알루미늄과 얼음 위는 기계를 이용해 날씨와 관계없이 스케이팅에 적합한 빙지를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용료는 1인당 8달러에 스케이트 렌트비가 2달러지만 메트로나 메트로링크 대중교통 이용자에겐 확인 후 2달러를 지원한다고 설명했습니다. The ice rink is made 펄싱스퀘어 아이스링크는 월요일부터 목요일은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9시 30분까지 개장하고 금요일부터 일요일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이어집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개장 시간이 더 늘어나 문의 사항은 전화나 웹사이트를 확인하면 됩니다. LA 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